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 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지난 주일 설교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면은 그때 제 옷차림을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오늘 저녁은 제 옷차림을 잘 기억하실 겁니다. 콤비를 입고 나와서. 사실 그 사람의 모양새보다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을 대할 때에 첫인상을 보고 그 사람의 모양새를 기억하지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는 잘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훌륭한 모양새에 그 말까지 훌륭하다면 확실하게 모든 사람의 뇌리에 아마 각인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일날 수건을 두르고 설교를 하다가 설교를 마치고 수건을 풀렀을 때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면은 그날 설교는 여러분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갖고 내려와서 수건을 풀렀을 때 얼굴에서 빛이 났, 빛이 났었던 것처럼 만약에 제가 그렇게 설교했다면은 그날은 아마 꿈에도 잊지 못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즘 우리들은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인 불안의 시대, 그리고 세계 정세의 불안함, 또 전쟁의 공포, 그리고 생활, 생활과 사람들 관계 속에서 불안과 신앙생활 속에서도 죄 때문에 혹시나 이런 세상 가운데서 내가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 주님께서 알고 계시는데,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다 알고 계시는데 혹시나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하지는 않으실까 하는 두려움까지 생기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면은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그래도 함께 계시기 때문에 좀 두려운 마음은 사라질 것 같단 말입니다. 자식이 잘못하면은요, 아버지에게 혼이 나고 나면은 혹시나 아버지가 나를 계속해서 미워하지는 않을까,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요 혼내고 나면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엄마 아빠 혼낸 엄마 아빠한테 계속 얼굴을 디밀어요. 엄마 나 용서한 건 맞느냐고, 엄마 나 안 미워한, 안 미워하지 않느냐고. 사랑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아빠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고 엄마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는 어린 아이들처럼 죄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보기를 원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욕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라도 하면은요, 지금처럼 힘든 시기에 숨통이라도 좀 트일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이 잘 보이지 않는단 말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을 어, 일으키는 장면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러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그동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고, 그리고 눈에 보이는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조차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더 안 보이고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눈에 보였던 모세도 보이지 않으니까 그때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원했던 게 뭐냐? 아론에게, 모세의 형인 아론에게 부탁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그들이 원했던 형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동안에 신이라고 생각했던 게 소형상의 아피스였거든요. 그래서 그 아피스, 소형상의 아피스 모형을 따서 이게 우리를 인도해낸 하나님이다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른 우상을 섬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못 봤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동안에 봤던 그들이 섬겼던 신이 소형상이었으니까 하나님도 아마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그들의 불안한 마음을 달랬단 말입니다. 불안했기 때문에, 모세도 안 보이고 하나님도 보이지 않으니까 불안했기 때문에 바로의 군대가 턱밑까지 추격해오고 홍해의 기억, 목말라 죽을 것 같았던 마라의 기억, 그런 광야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들은 살아갈 수 없었던 그 불안과 긴장의 연속, 그 하루 가운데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그 하나님과 가나안까지 끝까지 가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안 보이시기 때문에, 모세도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즐거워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진노하셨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세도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던 그 길에 그 모습을 보고 돌판을 집어던져서 그 돌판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도 이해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한 마음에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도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요, 중보자로, 화해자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섭니다. 모세가요, 예수님의 모형이었어요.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거룩하심 사이에 십자가로 예수님이 우리를 중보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섰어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화가 나셨어요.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이 백성들을 다 불로써 진멸해버리고 그 대신 모세 너만은 내가 살려줄게. 너를 큰 민족 되게 만들어줄 거야. 근데 모세는 자기가 큰 민족 되는 거 원치 않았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만약에 저들을 살려주지 않는다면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다 불로서 진멸해 버리시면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광야에 사람들을 다 죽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못 들여보낸 거라고 역사에 그렇게 기록이 될 겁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 이루어주세요. 목숨 걸고 기도해요. 그때 하나님은요, 모세를 시험하셨던 거겠죠. 모세가 그렇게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진노의 불을 꺼트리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 내가 한 천사를 앞장세워서 너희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해 드릴게. 그런데 나는 안 갈 거야 그럽니다. 하나님이 안 가신대요. 다른 천사를 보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겠대요. 그때 모세가 한 말이에요. 하나님 안 가시면은 나도 안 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 우리에겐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아골 골짜기라도 하나님이 계시면 천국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푸른 초장이라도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건 지옥이란 말입니다. 가나안 땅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이 안 가시면은요, 그건 지옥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같이 가자고 떼를 쓰는 거예요. 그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모세가 야훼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저도 갈 겁니다. 그러니 주님 함께 가시겠다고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이 같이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에게 못 이기는 척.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가시겠다고 하셨으니까 그 증거를 보여주세요. 하나님 얼굴 보여주세요. 우리 불안합니다. 우리가 지금 죄를 지었어요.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안 가시겠다고 하셨는데 이제 가시겠다고 하셨는데 내가 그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가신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세요. 그 증거는 하나님의 영광 보는 겁니다. 하나님 얼굴 보는 겁니다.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제약으로 인해 이스라엘을 버리실 것 같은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 모세는 하나님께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소서라고 강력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할 때 칭찬해 주시고 우리가 잘못하면요 꾸중해 주시고 엄하게 벌을 내려주실지라도 늘 함께 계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어느 순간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죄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는가? 하나님이 정말 나와 지금 함께 계시고 함께 하고 계시는가? 불안과 의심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게 뭐예요? 모세와 같은 이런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 내게 지금 영광 보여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영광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는 사실, 하나님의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아기가, 아기가 엄마 아빠를 화나게 해놓고 엄마 아빠한테 꾸중 듣고 나서 엄마 아빠한테 얼굴에다가 얼굴을 디밀면서 엄마 아빠 나에게 얼굴 좀 보여주세요라고 그냥 그렇게 어린 양 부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기도 때문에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다시 시내산으로 부르실 때에 내가 영광을 보여줄 텐데 나는 거룩한 하나님인데 죄 지은 인간이 나를 볼 수 없으니까 너는 내가 내 깃으로 덮고 지나갈 때에 내가 지나간 다음에 너는 내 등만 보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등을 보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십계명을 받아요. 다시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 십계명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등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야훼라 야훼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하나님의 등만 보고도 얼굴에 광채가 났어요, 모세가. 그래서 내려올 때에 수건으로 얼굴을 두르고 십계명 돌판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만 수건을 벗었어요. 그리고 말씀이 신명기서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들을 선포하고 나면요, 다시 그 광채가 난 얼굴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까봐 그 광채를 다시 수건으로 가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은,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이 출애굽기 말씀을 염두에 두고 십사 절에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대요. 아버지의 영광을 보니까. 독생자는 누구의 영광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래요. 근데 그 영광은 뭐라고요? 은혜와 진리래요. 그 영광을 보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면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써주면서 하신 말씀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무엇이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야훼라 야훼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실 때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실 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야훼라 야훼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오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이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은 은혜와 진리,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에 요한은 느닷없이 모세 이야기를 끄집어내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여러분, 모세가 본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은혜와 진실함이었다면은, 근데 모세는 그 은혜와 진실을 뭘만 봤어요? 반쪽만 봤어요. 그것도 진실인 얼굴을 본 게 아니라 뭘만 봤어요? 등만 봤단 말입니다. 그런데 은혜와 진실의 본체이신 예수님은 우리가 직접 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살았단 말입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봤단 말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모세는 그렇게 거룩했던 모세도 등만 봤는데 너희들은 그 독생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더 행복한 사람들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그 시대 사람들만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오늘 은혜의 시대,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도 성령님을 통해서 그분을 만난 줄 믿습니다. 그러니 구약 시대에 모세가 봤던 그 하나님의 등만 보고도 그렇게 얼굴에 광채가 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봤다라고 좋아했는데 오늘 우리는 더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 주변에는 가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사람이, 만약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보여줘도 믿지 못할 사람들은 하나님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천사가 하나님을 못 봐서 타락했습니까? 루시퍼가 하나님을 못 봐서 타락했어요? 하나님을 가장 측근에서 섬겼던 루시퍼도 결국에 마귀가 되고 말, 말, 말지 않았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못 봤어요? 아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독대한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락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이유가 아닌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세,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한 이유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건 바로 우리의 죄성 때문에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때문 아닙니까? 그 불안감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믿어지는데 너무나도 내 허물이 커서 이 세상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서 세상 유혹 가운데 내가 빠지다 보면은 혹시 내가 하나님을 멀리해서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면 어떡하지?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 나를 떠나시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얼굴 보여주세요. 하나님 영광 보여주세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나를 버리시지 않으신다는 확신 말입니다. 끝까지 나와 함께 해주신다라는 확신 말입니다. 내가 잘할 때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내가 못할 때에는 나를 떠나실 것 같은 그 불안감 속에서 그래도 그 못하는 상황 가운데, 죄진 가운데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영광 보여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죄악과 원망과 불평으로 날마다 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림자가 아닌 등만의 모습이 아닌 본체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요한복음을 받아봤던 그 당시 성도들은요, 외적으로는 로마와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유대인들의 박해, 핍박의 대상이었고요. 내적으로는 신앙의 정형화, 신앙이 점점 굳어지고 있어요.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올라가신 지 지금 수십 년이 지나도 다시 안 오신단 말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 안 오시는 것 아닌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 우리를 잃어버리셨, 잊어버리신 것 아닌가? 그러면서 형식적인 마음의 그런 신앙이 굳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이때 간절한 것이 뭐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새로운 경험 말입니다. 네 믿음이 참되도다, 너는 천국 백성이다 라는 음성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싶어 했단 말입니다. 그런 의미를, 의미, 의미에서 요한복음이 기록되어졌어요.
넘어졌지만 쓰러졌지만 그래도 그들을 오래 참으시고 용서해 주시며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나타나셨다. 요한은 그들에게 지금 당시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업이 너무 힘들어서 기적을 보여달라는 사람에게 예수님만을 이야기한다면 정말 추상적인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랜 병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만 의지하세요라고 말한다면 너무 의미가 없고 가식적이고 자신이 아프면 저렇게 말할 수 있겠는가라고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밖에 할 수 없는 목사로서 저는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만을 얘기해야 되니까. 예수님만을. 오늘날도 오병이어의 기적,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는데 예수님만을 이야기해야 되는 이 목사가 좀 답답하단 말입니다. 그러나 제가 예수님만 의지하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형식적이고 원론적으로, 원론적으로 꽉 막힌 목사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거룩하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야 되기 때문도 아니라 일시적인 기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되기 위한 기적이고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에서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기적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이미 은혜와 진리가, 인자와 사랑이 충만한 줄 믿습니다. 주님이 그 영광을 보여주셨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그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을 도와주실 분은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돈을 통해서 경제적인 형통과 자식들의 형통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도움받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고 그리고 기한이 있어요. 기한이 지나면 다 끊어지고 말 것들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 등을 보여주시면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하심을 나타내어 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그보다 더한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 불안함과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 독생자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고아와 고아와 과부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성령을 오늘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예수님만 바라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잊지 말자라는 얘기입니다. 어느 순간에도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셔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영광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우리들에게 보내주셨고, 오늘도 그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 성령님과 함께 우리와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주님이 나를 떠나시면 어떡할까, 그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떨지 마시고 주님께서 또 손 내밀어 주시니 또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그 일어나는 의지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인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리가 충만하신 주님 때문에 또다시 일어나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